일단 있다 이거 걸려도 벌금 수준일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한국 재벌 대기업 창업자들의 금융범죄는 있다 이거 대부분 집행유예나 벌금 수준에서 끝났었거든. 그래서 나름대로 법망을 피할 수 있는 수준으로 구조를 짰었을 거란 말이야. 실제로 사모펀드, 비상장 지분, 내부 계약 등은 있다 이가 일반적 금융상품보다는 훨씬 정교하게 세팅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번 건은 너무 안정교하게 세팅한 거 아닙니까? 뭐 하이브의 브레인이라는 참모들이 그랬겠지. 의장님, 걸려도 크지 않게 끝납니다. 과거의 대기업들의 성공 사례를 막 브리핑해주면서 학습 효과를 보여줬겠지. 안녕, 삐길스야. 이야, 방시혁 형님도 사기치고 댕기는 거가 뭐고 이게 있는 놈이고 없는 놈이고 전신에 사기치가지고 돈 벌 생각밖에 없노. 이러니까 페라리 타고 지바겐 타고 이런 새끼들 보면은 전부 다 범죄자라는 생각이 들지. 병색이 말이야, 대한민국 최고 엔터테인먼트 회사 하이브의 수장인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요? 금융감독원이 하이브 창업자인 방시혁 의장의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를 조사하고 있단다. 금감원 조사 2국은 방시혁 의장이 지난 2019년 기존 투자자에게 기업 공개, 그러니까 IPO 계획이 없다고 속이고 투자자들의 보유 지분을 방시혁 의장의 지인이 설립한 사모펀드에 팔도록 한 정황 증거를 확보했단다. IPO 지정감사를 신청하는 등 상장을 추진하는 상황에서 주주들한테 거짓 정보를 흘려가지고 팔게 만들었다는 거야. 방시혁 의장은 이 사모펀드와 투자 이익의 30%를 공유하기로 계약을 맺고 4천억 원가량을 이미 정산받았단다. 심지어 이들의 주주간 계약은 있다 이가 상장 과정에서 증권신고서에도 기재되지 않았고 말이야. 금감원은 하이브 상장 과정에서 벌어진 일들이 자본시장법상 사기적 부정거래 등에 해당한다고 판단하고 패스트트랙, 그러니까 긴급조치로 있다 이가 검찰에 통보할 계획이란다. 서울경찰청 강력수사단 금융범죄수사대도 이 사건을 수사하고 있고 말이야. 물론 하이브에서는 모든 거래는 법률 검토를 거친 뒤 합법적 테두리에서 이루어졌다, 이래 주장하고 있고, 금감원은 당시에 하이브가 IPO를 진행 중이었다는 다수 증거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고, 하이브는 2019년 11월 IPO 필수 절차인 지정감사인으로 한영회계법인과 계약을 맺었었다. 지정감사인을 신청할 때는 대표 주관계약서나 이사의 의사록 등 상장을 추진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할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데, 기존 투자자들한테는 상장 계획이 없다고 속이고 금융당국에는 상장 의사가 있다면서 지정감사를 신청한 이중적 행태를 보였다는 거지. 이러면은 누가 봐도 사기 아닙니까? 그리고 이럴 거였으면은 몇 바퀴를 더 돌렸어야지.
심지어 지인의 사모펀드에 넘기게 하면은 내가 수사해도 바로 찾아내겠다. 범죄를 좀 머리를 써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시가총액이 11조가 넘는 회사인데 참모들 없나? 다들 머리 써가지고 일 안 할 거가. 연봉은 다들 10억 넘게 들고 갈 거 아니야. 그러면 내한테 줬으면은 안 걸리게 치밀하게 잘해줬을 건데 말이야. 아, 조크입니다. 방 의장의 위법행위가 확정되면은 중대한 처벌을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네. 자본시장법 제443조에 따르면은 위반 행위로 얻거나 회피한 이익이 50억 원 이상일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 징역으로 가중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좆됐네. 김앤장을 써도 이거는 좀 시계 떨어지겠는데, 그렇다면 방시혁 의장은 누가 수사해도 한 방에 찾을 수 있는 이런 병신 같은 짓을 왜 한 걸까? 이렇게 뻔히 걸릴 사기극을 왜 벌였냐고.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한번 알아보입시다. 일단 있다 이거 걸려도 벌금 수준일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한국 재벌 대기업 창업자들의 금융범죄는 있다 이거. 대부분 집행유예나 벌금 수준에서 끝났었거든. 그래서 나름대로 법망을 피할 수 있는 수준으로 구조를 짰었을 거란 말이야. 실제로 사모펀드, 비상장 지분, 내부 계약 등은 있다 이가. 일반적 금융사범보다는 훨씬 정교하게 세팅을 해야 되거든. 근데 이번 건은 너무 안정교하게 세팅한 거 아닙니까? 뭐 하이브의 브레인이라는 참모들이 그랬겠지. 의장님, 걸려도 크지 않게 끝납니다. 과거의 대기업들의 성공 사례를 막 브리핑해주면서 학습 효과를 보여줬겠지. 거기다가 하이브 상장에 성공만 하면은 모든 게 정당화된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고 말이야. 하이브는 실제로 상장에 성공했고 시가총액 10조를 넘겼고 글로벌적으로 BTS 신화를 만들어냈다 이거. 보통 이런 경우에는 언론하고 사회가 성과에 집중해가 과정 같은 거는 들여다보지도 않잖아. 쉽게 말해가지고 결과가 좋으면은 과정의 불법성은 덮인다. 뭐 이런 한국형 성공주의 환상이 또 작동했겠지. 아니면은 욕은 먹더라도 먼저 상장해가 돈부터 벌고 나중에 수습하자. 뭐 이런 내부회의가 있었을 수도 있고 말이야. 그리고 이런 대형 금융 사기는 있다 이가. 팀 플레이 없이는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잖아. 법무팀, 회계팀, IR팀, 사모펀드 설계자 전원이 공범이거나 방조자가 돼줘야 이런 거 하지. 감히 방시혁 의장 혼자 움직여가지고 칠 수 있는 사기가 아니잖아. 다같이 이득을 보는데 누가 배신하겠어. 관련된 회사 내부자들에게 충분한 수익을 공유했다면 회사의 내부자들도 고발할 이유가 사라지고, 그래서 팀 내에서 배신자가 없을 것이라는 심리적 확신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있다 이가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요상하거든.
분명히 많이 받은 놈이 있고 적게 받은 놈이 있을 거야. 그러면 불만이 쌓이고 불만이 쌓이면 내부 고발이 또 나올 수밖에 없지. 실제로 내부에서 고발이 시작된 거는 상장 후에 투자자들이 이런 씨발 하면서 손해를 눈치채고 뒤늦게 터졌다 이거. 이 부분도 크게 작용했을 기다. 그리고 우리는 문화 권력 그 자체니 감히 우리를 건드린다고? 뭐 이런 자만심도 작용하지 않았겠나? 방시혁은 단순한 기업인이 아니다 이가. BTS라는 국가 브랜드급 문화자산의 설계자고 기획자 아이가. 이제까지 정권, 관료, 언론 모두 다 하이브의 이미지에 영향을 받았고 말이야. 그러니까 방시혁은 지뽕에 지가 취해가 내가 무너지면 나라 이미지도 타격이다, 뭐 이런 문화 권력의 신성불가침한 위치에 있다고 착각한 것 같은데, 정치권도 우리를 건들기 어렵다, 건드리면 국민 정서가 반발할 거다, 지랄하네. 하여튼 사람이라는 게 자기 위치만 높아지면 똑똑한 놈이든 멍청한 놈이든 전부 다 병신이 돼빈다. 타이슨이 한 말 잊으면 안 된다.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을 갖고 있다. 처맞기 전까지는. 처맞으니까 정신이 좀 돌아옵니까? 그러니까 방시혁 사기극의 진짜 속내는 멍청해서가 아니라 너무 똑똑해서 벌어졌다는 거지. 너무 계산이 빠르고 너무 자신이 있었다고. 멍청해서가 아니라 걸려도 괜찮을 거라고, 누구도 감히 자신을 건드리지 못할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벌였다는 거지. 이제 그 오만한 착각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 왔고 말이야. 여담인데 있다 이거. 민희진 전 대표는 이 사실을 몰랐나 보네. 이걸 알았으면은 충분히 하이브랑 딜을 치고 뉴진스랑 같이 지금처럼 동반나라의 길을 가지 않았을 거 아니야. 오늘의 한줄평. 신들은 인간이 자만할 때 가장 먼저 그의 이성을 앗아간다. 그리스의 3대 비극 작가인 에우리피데스의 명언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빠이!